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뷰리입니다. 오늘은 어제 그저께 러쉬 행사였잖아요. 1년에 한 번 하는? 잘 모르겠지만 러쉬 행사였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평소 잘 쓰고 있는 러쉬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러쉬 하면 생각나는 게 여러분은 뭐가 있으세요? 아마 목욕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제가 엄청 좋아하는 목욕 제품 브랜드 중 하나가 러쉬인데 사실 그렇게 목욕하는 제품? 별로 관심 없었는데 러쉬를 처음 이렇게 제가 엄청 많이 갖고 있어요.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갖고 있는 제품 이렇게 제가 실제 지금 목욕할 때 사용하는 제품들이거든요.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엑토플래즘? 엑토플래즘 맞나? 엑토플래즘. 이게 지금 반 정도 남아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다 쓰니까 이렇게 거꾸로 해놨거든요. 내용물 아래로 가라고. 얘는 샤워 크림이에요. 얘는 제가 샤워 크림인지 모르고 산 제품 중 하나인데 잠시만요. 먼저 제가 이거 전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었거든요. 바로 이 러쉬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화장 좀 했거든요. 하나씩 소개해드리면 이건 샤워크림 제품이에요. 얘는 상큼한 텐저린과 부드러운 자몽 오일의 환상적인 하모니라고 써있는데 진짜 그냥 색깔도 보시다시피 엄청 노란 형광기가 돌잖아요. 그래서 되게 샤워할 때 상큼해요. 그래서 샤워를 다 끝나고 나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 보면 상큼함이 좀 남아있어요. 계속. 근데 한 가지 미스는 샤워 크림이었다는 점. 그게 아쉬웠어요. 뭔가 저는 샤워 젤로 생각하고 잘못 샀는데 전 배송하고 나서 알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 얘는 플럼 레인. 얘는 샤워젤. 갓 짜낸 신선한 자두 주스가 듬뿍 담긴 이 샤워젤은 당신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달콤한 과일 향기를 피부에 선물합니다. 얘는 자두, 말린 자두 냄새 있잖아요. 진짜 달콤해요. 이거는 저의 베스트 3 제품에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탑 3에 들어가는 샤워젤. 진짜 좋아요. 사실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건데 저는 좀 잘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찔끔찔끔 나오는 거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뚜껑을 따버렸어요. 이렇게. 엄청 냄새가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갓 딴, 여기에 말했다시피 갓 짜낸 신선한 자두 주스 냄새. 러쉬가 이런 설명을 잘 만드네요. 그 다음, 저의 원래 바디스프레이의 탑1이었던 더티 스프링 워시. 얘는 스파이 민트와 멘톨이 정신을 번쩍 들게 하고 시원한 샤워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얘는 진짜 상쾌한 냄새예요. 말 그대로. 얘는 딱 표현하자면 그냥 상쾌한 냄새. 색깔 되게 취저해요. 파란 뭔가 에메랄드빛?
그 다음 지금 손이 잡히는 대로 설명하고 있거든요. 얘는 스노우 페어리 샤워젤. 얘는 작년 한정판으로 나온 그런 제품이에요. 사랑스러운 당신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요. 솜사탕보다 달콤한 향기와 은은하게 빛나는 요정 가루는 첫눈의 설렘을 전해줄 거예요. 여기 사실 이거 맨 처음에 왔을 때 맨 밑에 반짝이 가루가 있었거든요. 근데 반짝이 가루는 사실 좀 쓰잘데기가 없었어. 얘는 진짜 솜사탕 냄새? 완전 달콤하고 따뜻한 냄새? 완전 그냥 달콤달콤한 냄새. 솜사탕 냄새. 풍선껌 냄새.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색깔은 핑크핑크. 이게 막 색깔들이 막 여러 가지잖아요. 근데 막 거품이 그렇다고 이 색깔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 얘도 제가 진짜 좋아했던, 제가 시트러스 계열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히피 해피? 해피 히피. 싱그러운 자몽으로 상쾌한 아침을 맞이해보세요. 지친 몸에 기운을 불어넣어 오늘도 무엇이든 해낼 수 있도록 도와줄 거랍니다. 얘는 그 유자 껍질이나 그냥 귤 껍질 약간 이렇게 짰을 때 그 껍질 이렇게 짜면 이렇게 막 팍 하면서 즙이 막 껍질 즙이 이렇게 팍 터지잖아요. 딱 그 냄새라고 생각하면 돼요. 얘는 자몽 껍질을 이렇게 짰을 때 그 막 과즙이 팡 하고 터지잖아요. 그때 그 냄새랑 똑같아요. 그리고 요즘 저의 최애 이것도 탑3에 드는 로즈잼 샤워젤. 얘 설명은 터키에서 얻은 질 좋은 장미 결정체와 아르간 오일은 피부를 건강하게 씻어주고 섬세한 장미 향기는 당신을 더욱 매혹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얘도 진짜 장미, 그냥 꽃향. 우리가 꽃다발 선물 받았을 때 그 냄새 있잖아요. 달콤한데 꽃향이 나면서 이거 어디서 맡아본 향기인데 그냥 우리가 꽃 받았을 때, 장미꽃 선물 받았을 때 그때 나는 냄새.
뭔가 말 그대로 로즈잼. 이 단어로 뭔가 상상 가는 그 냄새. 아, 이래서 로즈잼이구나 이런 느낌? 다 좋았어요. 다 좋았는데 여기서 저의 탑3를 고르자면 솔직히 얘랑 얘 그리고 얘랑 얘 이렇게 4개가 저의 완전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제가 이렇게 다 100ml짜리를 처음에 산 이유가 있는데 혹시 향도 마음에 안 들까봐인 것도 있고 한번 써보자 라는 생각이었는데 사기를 잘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사서 먼저 다 사용해보고 이제 대용량을 살 거거든요. 구매할 예정이에요. 제가 일본 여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때 살 건데 아마 이거랑 고민이 엄청 많이 될 텐데 이거랑 이거랑 해피 히피? 플럼 레인, 로즈잼, 더티 스프링 워시 이렇게 4개에서 2가지를 대용량으로 사올 계획입니다. 이렇게 저의 러쉬 그냥 소개, 샤워젤 소개가 끝이 났고요. 제가 또 다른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바로 이거. 이것도 러쉬 바디스프레이 스노우 페어리, 얘는 Twilight. 둘 다 솔직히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얘 Twilight. 얘가 라벤더 향이거든요. 이게 솔직히 친구가 너무 좋다고 해서 한번 맡아볼까? 해서 맡아보게 됐는데 괜찮더라고요. 이게 라벤더 향인데 뭔가 고급스러운 라벤더 향?
얘는 똑같이 얘랑 똑같아요. 그냥 뭔가 한정판에 끌려서 얘는 샀던 것 같은데 얘는 뭔가 처음엔 좀 실망이었는데 쓰다 보면 얘만의 또 매력이 있어. 달달한데 처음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역했거든요. 그러니까 욕한 게 아니라 역했어요. 속이 좀 역했어. 그랬는데 계속 맡아보니까 매력 있는 향? 얘는 한정판이어서 이제 안 나올 거예요. 얘는 계속 나옵니다. 트와일라잇. 얘의 설명. 달콤한 향기의 통카. 마음을 차분하게 도와주는 라벤더. 질 좋은 일랑일랑이 만들어낸 이 향기는 누구보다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역시 러쉬스러운 설명이었고요. 얘는 동화 속 요정이 마법같이 이 행복한 하루를 선사합니다. 정말 러쉬스러운 설명이에요. 진짜 약간 러쉬 제품은 약간 동화 속 뭔가 이야기처럼 제품 하나하나가 설명이 돼 있어. 뭔가 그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그냥 쓰는 거랑 이 설명을 보면서 쓰는 거랑 뭔가 그게 연상이 된다고 해야 될까? 그게 상상이 가요. 아, 이런 향기구나. 진짜 이 샤워젤도 다 사용하면서 아, 이런 설명과 맞아 떨어진다. 약간 이런 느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의 러쉬 제품이 소개가 끝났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안녕!